네, 어, 다윗의 기도문들 중에서 소년 시절 목동, 목동 다윗이 드렸을 법한 그 기도문들을 요즘 순서대로 살펴보고 있습니다. 정확히 그때 지었다라는 것은 <laughs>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추측하면서 이제 살펴보는 것이죠. 시편 이십삼 편을 보니까 목동 소년이 푸른 풀밭에서 자기가 돌보는 양떼들을 돌보면서 그렇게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발견했던 것을 보고, 또 그 들판에 양떼를 지키면서 들판에 누워서 하늘을 바라보면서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 또 기도드리는 이 모습을 보고, 또 오늘은 또 세 번째 시편 십구 편, 그때 지었을 법한 시편 십구 편을 오늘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기도문은, 오늘 기도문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방법 중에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놀랍게도 다윗은 이 두 가지 방법으로 하나님 앞에 묵상 기도 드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자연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다른 하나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돼요. 자연을 일반 계시라 그러고 성경을 특별 계시라 그래요. 그래서 이 특별 계시인 성경이 없더라도 자연을 바라보면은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찾게 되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다윗은 두 가지를 다 겸비한 사람이에요. 어, 들판에서 주로 자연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묵상하고 기도한 사람이고, 또 집에 돌아오면은 또 안식일마다 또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고 기도했던 그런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전반부는 자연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기도드리는 모습이고, 후반부는 자기가 그토록 열심히 읽고 묵상했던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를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바라는 그런 기도 제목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씩 한번 다윗이 어떤 마음으로 기도드렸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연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알고 고백한 기도 내용이 되겠어요. 일 절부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일 절 시작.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자, 여기서 하늘과 궁창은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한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한다. 마치 하나님이, 하늘이 뭔가 천사인 것처럼, 성가대원인 것처럼 그렇게 지금 다윗이 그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궁창, 또 하늘이죠. 하늘이 그의 손으로, 하나님의 손으로 하신 일들을 나타내는도다 하면서 다윗이 하늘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하늘을 바라보니까 얼마나 많은 별들이 보여, 밤하늘에. 광활하고 끝도 없는 그 하늘을 바라보면서 이 광활한 우주, 저 수많은 별들을 보면서 저것들이 마치 찬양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찬양하는 것 같고, 저들이 하나님께서 우리 이렇게 만들어서, 하나님께서 우리 이렇게 놀랍게 창조하셔서라고 이렇게 나타내는 그런 모습들이 다윗의 눈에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늘이 그렇게 직접적 소리를 내지는 않아요. 아무 말도 하지 않아요. 소리도 없이 다윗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신기한 일이에요. 이 절부터 사 절입니다. 이 절부터 사 절 다윗의 고백을 또 들어봅시다. 시작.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아멘. 자, 하늘을 바라보는데 소리는 들리는 게 없어요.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는 것도 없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듣는 것도 아니고 아무 소리도 없어요. 그런데 놀랍게 이 소리가 온 땅에 통한다는 거예요. 이, 이 끝에서 저 끝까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이야기하는, 말하는 그 소리가, 영적인 그 소리가 온 땅에 가득 차서 저 하늘에 덮쳐 있는 것을 다윗이 듣고 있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laughs> 우리는 들리는 것만 들리지 않습니까? 귀는, 우리의 귀는 들리는 것만 듣습니다. 그런데 가끔 우리는 귀가 따가울 때 있지 않습니까? 마치 누가 나를 욕하는 것 같고 마치 누가 나한테 대해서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안 들려도 <laughs> 들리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내 마음속에 그것이 살아 움직일 때 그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이 우주 만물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소리가 들린다. 저것, 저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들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구가 속한 이 태양계, 태양계는 우리 은하계의 아주 작은 새끼손가락 일부예요. 우리 은하계가 원반처럼 생겼는데 둥그런 타원처럼 생겼는데 별들이 이렇게 타원처럼 이렇게 몰려져 있는데 은하계 속에서 태양계는 아주 새끼손가락뿐만 아주 작은 부분에 태양계가 있고 그 태양 주위에 여러 개 행성이 도는데 그 중에 하나가 지구가 아닙니까? 그런데 이 은하계, 우리 은하계가 이런 별들이 몇 개 있느냐? 우리 지구 같은 별들이 몇 개 있느냐? 천에서 사천억 개의 별이 있다는 거예요. 천에서 사천억 개의 별이 모여서 이 우리 은하를 이루는 건데, 여러분, 이 우주에 우리 은하가 몇 개나 있을까요? 은하가 몇 개나 있을까요? 은하계가? 우리 은하계와 같은 은하계가 지금까지 측정할 수 있는 관측 가능한 것까지만 측정했는데 은하계가 이 우주에 몇 개냐면 약 천칠백억 개. 여러분, 이런 은하가 천칠백 개도 아니고 천칠백억 개라는 거예요. 천문학자들이 하는 말이 천칠백억 개의 은하계가 현재 관측할 수 있는 것만 해도 그렇다는 거예요. 앞으로 관측하지 않은 것까지 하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래서 과학자들은 우주는 끝이 없다, 끝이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보게 돼요. 이런 얘기를 듣고 있으면은 와, 하나님의 이 창조의 능력은 엄청나다. 엄청난 창조의 영광을 바라고 있다. 그래서 천문학자들은 그걸 바라보면서 다윗과 같은 마음을 가지지 않을까 생각 들어요. 이 우주를 바라보면서 이 우주 만물을 지으신 조물주가 계시고 조물주가 계시다는 것을 이 천칠백억 개의 은하계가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어떻게 스스로 생기겠습니까? 이렇게 충돌하지 않고 뱅뱅 돌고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걸 바라보면서 하나님은 정말 지혜를 가지고 이 우주 만물을 이렇게 지으셨다라는 것을 천문학자들은 그 우주 만원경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말들을 듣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십팔 절과 이십 절에서 자연을 통해 드러나시는 하나님의 이 계시를 듣지 못하는 사람은 핑계를 대는 사람이다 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고백했어요. 우리 로마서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우리 화면을 보면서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아멘.
자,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한 것들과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 창조의 능력과 이러한 신만이 할 수 있는 이 신성, 신의 능력을 이 만물 속에 분명히 보여주고 있다라고 이렇게 사도 바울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연 만물을 보더라도 하나님이 아니 계시다라고 핑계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은 뚜렷하게 분명하게 그렇게 보여주고 계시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도 어려서부터 저 하늘을 바라보면서 성경 읽기 전부터요, 언어를 배우기 전부터, 글씨를 읽기 전부터 먼저 본 게 바로 하늘입니다. 하늘을 바라보면서 야, 이 광활한 것을 누가 만들었을까? 그, 그런 어떤 영적인 갈망과 그런 모습 속에서 이 시편들이 기록되지 않았을까 생각해 보게 될 때 다윗은 이 자연 속에서도 하나님을 발견한 사람이구나. 그리고 우리도 자연 미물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발견하고 이런 신비한, 어, 이 신비한 존재들을 만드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묵상한 두 번째는 바로 성경책이에요. 성경책. 성경책에 대해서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하나님의 말씀 어떤 것인지를 깨닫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를 어떻게 살려냈는지를 깨닫고 참 멋있게 고백하는 말씀들이 나와요. 바로 오늘 칠 절부터 구 절입니다. 칠 절부터 구 절. 우리 함께 읽겠지만은 우리가 다윗처럼 내가 들고 있는 이 성경을 이렇게까지 설명할 수 있을까 한번 고민하면서 다윗의 기도말을 우리 함께 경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부터 구 절 시작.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자, 여기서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책인 성경을 다섯 가지, 아니 여섯 가지 단어로 이렇게 고백해요. 성경을 뭐라고 말하냐면 첫 번째는 하나님의 율법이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증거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교훈이다. 네 번째는 하나님의 계명이다. 다섯 번째는 하나님의 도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하나님의 법이다. 이렇게 성경이 자기에게 어떻게 다가왔는지를 그것을 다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은 어떠다? 말씀의 성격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다. 하나님의 말씀은 확실하다. 하나님의 말씀은 정직하다. 하나님의 말씀은 순결하다. 하나님의 말씀은 정결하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실하다. 이 여섯 개 같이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것인지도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이 중에서 저는 가장 마음에 와닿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묵상하는 다윗에게 어떤 일을 했는지, 말씀을 묵상하는 다윗에게 하나님은 그 말씀을 통해서 어떤 일을 했는지 고백해주고 있는데, 영혼을 소생시켜 주신다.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신다. 마음을 기쁘게 하신다. 눈을 밝게 하신다. 오늘 말씀에 그렇게 적혀져 있어요. 오 절부터 칠 절까지, 칠 절부터 구 절까지. 이것을 바라보면서 아, 다윗은 이 말씀이 자기 영혼을 소생시키시는 말씀이고 자기 우둔함을 지혜롭게 만들어주신 그런 말씀이다. 그리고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마음에 기쁨을 주시는 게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이렇게 영적인 눈을 뜨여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마다 지겹게 대하고 있습니까? 짐으로 대하고 있습니까? 어떤 모습으로 대하고 있습니까? 다윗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니 그 말씀도 살아계셔서 하나님이 정겨우니 목자이시니 그 말씀도 목자같이 이렇게 다가오고 있는 것을 우리들에게 고백해 주고 있는 것을 볼 때 다윗의 영성은 참 친밀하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모습을 유지했다라는 것을 보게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 속에 거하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읽은 사람이다라는 것을 오늘 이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의 영성이 이렇게 깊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거든요. 나중에 사도 바울은 성, 사도 바울도 성경을 얼마나 많이 묵상한 사람이고 얼마나 많은 성경을 썼습니까? 그가 성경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다윗처럼 멋있게 고백한 적이 있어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거든요. 그 다윗 사도 바울의 고백도 한번 다윗과 비추어서 한번, 한번 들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화면, 화면을 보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자, 사도 바울도 그렇게 묵상했던 성경이 자기에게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성경은 나를 어떻게 어떤 역할을 하고 있고 나에게 어떤 모습으로 다가오고 있는지 하나님 앞에 한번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저에게 성경 묵상은 이런 거와 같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성경 묵상은 이런 것과 같습니다. 다윗처럼 이렇게 바울처럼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우리가 매일 지금 매일 성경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 이 묵상이 하나님 앞에 어떤 것인지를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기도문 올라온 거, 저, 저뿐만 아니라 우리 권사님들 기도문 올라온 거 보면은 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속에서 이런 일을 하고 계시는구나, 이런 역할을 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처럼 우리의 입술을 벌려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성경의 말씀이 나에게 이런 유익을 줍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 이것이 바로 다윗의 고백이었어요. 다윗의 기도였어요. 그러니까 다윗의 이 고백은 보면은 우리처럼 똑같이 자기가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자기의 어떤, 자기의 어떤 일을 하는지를 고백하고 나누고 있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어, 다윗이 성경 묵상이 주는 유익을 계속해서 고백하고 있는데 얼마나 좋았던지 이렇게 고백해요. 십 절, 십 절입니다. 십 절 시작. 금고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 많은 순금보다, 그 많은 송이꿀보다 더 귀하고 더 달고 오묘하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이 모습을 보게 돼요. 얼마나 하나님의 <laughs> 말씀이 좋았으면은, 그 말씀을 통해서 얼마나 좋은 것들을 경험했으면은 이런 고백이 나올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다윗의 말씀 묵상은 진심이었다, 진실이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리고 묵상할 때 늘 단맛만 있는 것이 아니요, 쓴맛도 있습니다. 쓴맛. 지금부터는 쓴맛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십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십일 절부터 십삼 절, 우리의 허물과 죄를 고발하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다윗이 서 있는 모습을 보게 돼요. 십일 절부터 십삼 절 시작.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도다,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자, 다윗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냐? 여러분, 우리 아무리 친하다 그래도 허물을 쉽게 얘기해 줄 수는 없어요. 칭찬을 해주지만은 지적질을 하기가 참 힘듭니다. 안 그랬습니까? 그런데 자기의 허물을 진정으로 볼 수 있는 좋은 길은 성경 말씀이다. 성경의 수많은 말씀과 나와 같이 비슷하게 살아갔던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읽고 묵상하면서 아, 저게 내 모습이구나. 아, 저기 죄가 바로 내 죄겠구나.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운동력이 있어 나에게 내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어서 그 죄가에서부터 나를 벗어나게 만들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여기에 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다. 그러므로 나를, 나를 웅덩이에서 건져주고 나를 죄의 웅덩이에서 건져주실 분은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오늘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감사한 것도 있지만은 또 그 말씀 때문에 나의 허물과 나의 과오를 성찰하고 하나님, 저도 똑같습니다. 제가 바로 죄인 중에 객수입니다 라고 얘기할 정도로 우리가 그 말씀 앞에 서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우리의 들추어내시는 이 세밀한 이 관찰력을 보면서 고맙습니다라고 고백할 때 있지 않습니까? 다윗은 이렇게 말씀 앞에 달맛과 쓴맛을 다 경험하면서 이렇게 묵상에 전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자, 이 시편 십구 편 마지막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하는 말씀입니다. 십사 절이에요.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의 반석이시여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자, 지금까지 한 모든 말씀이 뭐냐면은 내 입의 말과 내 마음의 묵상이라는 거예요. 내가 입으로 지금 내 마음의 묵상을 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시편 십구 편의 기도는 뭐냐? 자연을 바라보고 아니면 성경을 바라보고 자기가 경험한 하나님의 능력, 체험한 하나님의 그 모습을 자기가 이렇게 묵상한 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해 놓은 거예요. 그런데 이 고백이, 하나님 앞에 드린 이 고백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주님 앞에 열납된다라는 말은 주님의 마음에 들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주님의 마음에 들기를 바란다. 그리고 주님께서 흡족하시고 기뻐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제 묵상의 내용을, 묵상의 경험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라고 이렇게 다윗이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시편 십구 편 다윗의 기도를 저는 묵상 열납 기도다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여보았습니다. 나의 묵상을 하나님 앞에 열납하는 기도다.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기도다. 우리가 매일 묵상을 하고 카톡방에 나에게 다가온 말씀을 나누는 것처럼 그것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런 기도다라는 거예요.
야, 그래서 이, 이 기도가 우리에게는 참 귀한 기도 제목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나에게 다가온 말씀 또 기도 제목 그런 내용을 올릴 때 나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에게도 나누는 바지만은 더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마음이 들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묵상의 묵상을 주님 앞에 드리는 그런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밤에는 이 다윗을 본받아서 내가 일상에 내 펼쳐지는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현존과 역사하심을 고백하든지, 성경을 읽으면서 묵상하면서 이 안에서 나온 하나님의 현존과 역사하심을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든지, 어떤 것이든지 하나님의 현존과 역사하심을 묵상하고 그것을 말과 언어로 입술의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에 하나님, 이렇게 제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높여 찬양드리오니 하나님 저의 삶 속에 함께 하시고 묵상을 붙들어 주시고 영원토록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묵상의 사람, 묵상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오늘 기도한다면은 다윗의 기도를 본받는 그런 좋은 기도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밤에 그렇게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합시다.